예인에 오면 예뻐져요. 현대인들은 잘못된 자세와 스마트폰 중독으로 늘 어깨와 등이 뭉쳐 있습니다. 등 근육이 오래 뭉쳐 있으면 요통을 유발하기도 하고 목 통증을 유발하며 편안한 일상에 고통을 주게 됩니다. 예인 에스테틱 스페셜리스트 피부관리사의 손길로 굳은 어깨와 등을 풀어보세요. 오랜 시간 고객의 편안한 일상을 위해 연구하는 예인 에스테틱의 섬세한 관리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예인 에스테틱 서신본점과 신시가지점에서 당신의 뭉친 어깨와 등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